아메리카스 모스트 원티드는 천구백팔십팔 년 미국에서 대중의 인기를 끌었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예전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공개수배 사건 이십오 시처럼 이 프로 역시 미국에서 도주 중인 범죄자들을 소개하고 제보를 받는 프로였죠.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 그날 아메리카스 모스트 원티드에서는 십팔 년 전 발생한 사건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십팔 년 전 자신의 가족을 살해하고 모습을 감췄던 존 에밀 리스트라는 남성. 사회자는 당시 존의 사진과 현재 그의 모습을 예상해서 만든 두상을 보여주며 혹여 주위에서 그를 본 자가 있다면 정보를 제공해달라 말했습니다. 방송이 나가고 이 주 후 콜로라도주 덴버에 사는 사람으로부터 제보 전화가 걸려옵니다. 자신의 이웃인 로버트 피터 밥 클라크가 방송에 나왔던 존과 매우 닮았다는 전화가 말이죠. 로버트를 조사한 경찰은 그가 본명이 아니라는 것과 과거가 불투명하다는 것을 알아냈고 존으로 의심하며 그를 체포했습니다. 몇 달간 그는 자신이 존이 아니라 주장했지만 결국 예전 입대 당시 등록했던 지문으로 인해 천구백구십 년 이월 십육일에 모든 사실을 자백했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에 미국 미시간주 베이시티에서 태어난 그는 아버지처럼 독실한 루터 교인으로 자라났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에 입대해 제이 차 세계대전 동안 육군 실험실의 기술자로 일했던 존은 제대 후 미시간 대학에서 회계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대학을 다닐 당시 알오티씨 소위로 임관되었던 그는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에 한국전쟁이 지속되면서 재입대를 해야 했지만 회계 능력이 뛰어났기에 위험한 지역으로는 가지 않았고 재무부대에서 활동했습니다. 한국에서 전사한 지인의 미망인 헬렌과 천구백오십일 년 십이월에 결혼하며 세 명의 자녀를 두었던 존. 천구백육십오 년에 뉴저지의 한 은행에서 부사장 겸 회계사로 스카우트된 존은 웨스트필드의 힐세드 애비뉴에 있는 저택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 구일 비극이 일어난 날입니다. 존은 어머니와 아내 그리고 세 명의 자녀들과 함께 살았는데 그날 아내와 그의 어머니는 집에서 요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문이 열리더니 직장에 있어야 할 존이 들어왔고 그는 무슨 일이냐는 질문을 하며 주전자 소리에 뒤돌아선 아내를 쏘았습니다. 아내 옆에 있던 자신의 어머니까지 살해한 존. 잠시 후 학교를 마치고 돌아온 장녀와 차남 역시 그의 손을 벗어날 수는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는 여유롭게 아내가 준비하던 음식을 먹은 뒤 은행으로 가 자신과 어머니의 계좌를 모두 해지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는 축구 경기를 하고 있는 장남에게 향했고 경기가 끝나자마자 장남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간 장남이 쓰러져 있는 가족을 보고 놀라며 뒤돌았을 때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자신에게 총구를 향하고 있는 아버지 존이었습니다. 그렇게 총 다섯 명을 살해한 존은 서재의 책상에 목사에게 보내는 편지를 남기고 가족 사진에서 자신의 얼굴을 모두 지운 뒤 집을 빠져나옵니다. 목사에게 남긴 편지에는 세상에서 너무 많은 악을 보았고 가족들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 범행을 저질렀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자식들의 학교에 아이들이 아파서 할머니 집에 갔다는 편지를 보내고 사라진 존. 당시 그는 평소 시켰던 우유와 신문도 중지해둔 상태였기에 사망한 일가족이 발견되기까지 한 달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경찰은 존 에프 케네디 공항에서 존의 차를 발견했지만 그가 비행기에 탑승했다는 흔적은 찾지 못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때 존은 기차를 타고 콜로라도로 도주한 상태였거든요. 그는 천구백칠십이 년에 덴버에 정착하며 대학 동창의 이름으로 작은 회사의 회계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존의 이웃들은 그가 인근에 있는 루터 교회에 다니며 카풀을 할 정도로 남에게 베푸는 것을 좋아했던 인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가정을 스스로 없앴던 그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육군 피엑스 점원을 만나 결혼하며 새로운 가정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에 방송된 아메리카 모스트 원티드를 본 존의 이웃이 그를 의심하며 제보했고 그렇게 십팔 년 만에 존은 체포됐습니다. 왜 그는 그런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을까요? 사실 존은 천구백칠십일 년에 은행에서 해고됐습니다. 항상 가정에서 권위주의적인 모습을 보였던 그로선 매우 굴욕적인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해고 사실을 가족에게 숨겼고 항상 깔끔한 복장을 하고 거짓 출근을 했습니다. 그가 출근한 장소는 은행이 아닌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한적한 공원이었죠. 공원에서 신문을 읽은 뒤 퇴근 시간에 집으로 돌아와 힘든 하루였다며 연기했던 존. 한동안 모아둔 돈으로 아내를 속일 수 있었지만 그것에는 한도가 있었기에 그는 관리하던 어머니의 통장까지 손을 댔습니다. 이 당시 존은 표면적으로는 자녀들에게 성숙함과 책임감을 가르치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라 말했지만 그것은 모두 자신의 자존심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존은 아내가 알코올 중독에 빠졌으며 매독에 걸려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내의 매독은 첫 남편에게 옮았던 것이었는데 존을 속이고 십팔 년간 치료를 받지 않았기에 이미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아내와의 결혼도 그녀가 임신했기에 어쩔 수 없이 했는데 그러한 병을 숨기고 있었을 줄은 몰랐다고 말하는 존은 자백 중 다시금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해고로 인한 스트레스로 힘겨워하던 존에게 종종 전 남편과 비교를 하던 아내는 증오의 대상이었을 것입니다. 당시 존은 자신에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다고 자백했습니다. 사회복지제도를 신청해 기사회생을 하거나 가족의 영혼을 하늘로 보내는 선택지가 말이죠. 그는 사회복지제도를 신청한다는 것은 자신의 가족을 조롱하고 항상 권위주의적인 모습을 보인 자신에게 모욕을 주는 것이라 생각하며 후자를 택했습니다. 자신의 모든 범행을 자백한 존은 천구백구십 년 사월 십이일에 일 급 살인 다섯 건에 대해 유죄를 판결받게 됩니다. 그는 선고 공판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저는 당시 저의 정신 이상으로 일어난 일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영향을 받은 모든 분께 용서와 이해, 기도를 바랍니다. 판사는 존에게 양심의 가책도 명예도 없다며 다섯 번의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존은 자신이 군복무로 인해 피티에스디를 겪고 있었기에 그런 범행을 저질렀다며 여러 번 항소했지만 법원은 이를 모두 기각했습니다. 이천이 년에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왜 스스로 목숨을 끊지 않았냐는 질문에 존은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천국으로 가려면 스스로 목숨을 끊어서는 안 됩니다. 전 천국에 있는 가족들과 재회하고 싶었거든요. 이천팔 년 삼월 이십일일에 존은 여든두 살의 나이로 폐렴에 의한 합병증으로 인해 수감 중 사망했습니다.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범행을 저지르고 도망쳐 새로운 가정을 꾸리며 살았던 존. 그의 영혼이 향할 곳은 천국이 아닌 지옥일 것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